할머니 자기 자신이 먹고 입는 것보다 저를 더 챙겨주시고 더 아프셔도 뭐 병원을 안 가셔가지고 약으로 버티셨죠. 할머니는 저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제 생각밖에. 뭐 할머니랑 같이 지내면서 그 할머니가 잘해주고 옆에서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저는 엄마나 아빠가 없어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전기세가 사람을 잡아먹어요. 너무 많이 나왔어요. 뭐 한 달에 정기적으로 거의 40만 원 정도 나가고 뭐 학교 가려면 버스비도 빼야 되고. 솔직히 같이 밥 먹는 상대라도 있으면은 나 오늘 무슨 일 했네 뭐 이러면서 같이 저녁에 일상 뭐 대화 나누면서 이해해주고 그러고 얘기하고 자면은 좋을 텐데. 나 사회복지사 되려고 어려운 사람 도우면서 살아가고 싶어. 나 봐봐. 합격증서 이거 붙었어 나.